세탁소 사장님이 가게를 향해 걸어가다 골목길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한적한 골목길에는 사장님을 도울 사람이 없고 어떻게든 정신을 차려보려고 애쓰던 사장님은 이렇게 다시 푹 쓰러져 버리죠. 그때부터 일일구 구급대가 나타나기까지 구 분. 사장님 평생의 은인이 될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여기 파란 옷의 남성과 핸드백을 들고 나타난 흰옷 입은 이 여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백팩맨 이 남성입니다. 울산에서 세탁소를 운영하는 김병만 사장님이 가게에 가다 정신을 잃고 쓰러진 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월요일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쯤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다가온 건 흰색 에스유브이 차량 운전자였던 여기 파란 옷 남성. 쓰러진 사장님한테 다가가 상태를 확인하고는 곧바로 일일구에 신고합니다.
아니, 그 출근하다가 쓰러져 계셔가지고 봤는데 신고했거든요.
네.
예, 옆에 지금 있는데 숨은 쉬시고,
의식은 있나요? 눈 깜빡깜빡해요?
아니, 그건 사장님,
눈은, 눈 감고 있어요? 어깨 두들겨서 한번 깨워볼게요.
예,
어깨 세게 한번 두들겨 볼까요?
어깨요?
네, 의식 있는지 보고 싶어요. 네.
사장님,
어때요? 반응 있어요?
두 사람 사이의 긴박한 대화는 계속 이어집니다.
예, 숨 쉬는데 지금 입에서 거품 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고개 옆으로 돌리라고 한 거예요. 기도 확보만 해놓으면 괜찮거든요.
예,
아, 눈으로 가슴 봤을 때 숨 안 쉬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환자 옆에 무릎 꿇고 앉아서 심폐소생술 좀 같이 해볼까요?
강반장의 안내에 따라 파란옷 남성은 무릎을 꿇고 환자의 심장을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렇게 끝없이 심폐소생술을 하며 한참의 시간이 흐른 그때, 이번에는 길을 가던 한 여성이 저벅저벅 다가오더니 파란 옷 남성의 뒤를 이어 심폐소생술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또 잠깐의 시간이 흐르고 여성이 차츰 힘이 빠져갈 때 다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납니다. 여기 백팩을 맨 건장한 청년입니다. 머뭇대며 지켜보던 이 청년은 결국 발길을 돌리더니 백팩을 길바닥에 벗어 던지곤 곧바로 여성과 손을 바꿔 심폐소생술을 이어갑니다. 그러고도 한참 드디어 멀리서 소방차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환자는 구급차에 실려 인근 병원으로 이송될 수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사장님은 닷새가 지나서야 의식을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당시 상태가 심각했다는 뜻이겠죠. 평소 건강했던 사장님은 갑작스러운 변이형 협심증을 일으켜 쓰러진 거였다고 해요. 놀랍게도 당시 자신에게 심폐소생술을 했던 여성은 사장님이 입원한 병원의 간호사였습니다. 정말 마법 같은 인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덕분에 여성에겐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었는데 최초 신고자였던 파란옷 남성과 마지막까지 심폐소생술을 해준 백팩남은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고심 끝에 사장님은 은인들을 찾아달라고 방송에 제보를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송 나가고 이제 조금 이제 좀, 그게 좀, 좀 많이 알려져가 그렇지. 방송 나가기 전에는 뭐 이제 조금 좀, 좀, 좀 그랬죠.
그래서 의인들은 찾았을까요? 네, 다행히 파란옷 남성과 백팩남까지 찾긴 했는데 두 사람 모두 사장님의 건강을 걱정하며 이름을 밝히는 걸 쑥스러워했다고 하네요.
어떤 성품을 가진 분들인지 설명하지 않아도 알 것만 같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바쁜 출근길 소중한 생명을 구하고 홀연히 사라진 이 따뜻한 세 명의 의인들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살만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